안녕하세요. 이천에서 가장 많은 전원주택 매물을 보유한 이천 홍박사TV입니다. 저희 홍박사TV는 이천에서 가장 많이 구해줘 홈즈에 출연한 부동산인데요. 매물이 많아서 그런지 구해줘 홈즈에 이천이 등장할 때는 매번 빠지지 않고 출연하게 되더라고요. 이번에도 구해줘 홈즈 이천편에 매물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 주인공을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주택은 로맨틱한 분위기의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했습니다. 단지 끝부분에 위치했는데요. 조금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위치적으로 프라이버시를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 내 6m 도로가 조성되어 있으며 특히 이 집 앞쪽으로는 도로가 보다 더 넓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주차장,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주차장이 있어서 2대 주차 가능하고요. 도로가 넓어서 차량이 2대 이상이거나 손님이 방문했을 때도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 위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서 한여름에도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겠습니다. 집이 너무 예쁘고 잘 갖춰 있다 보니 방송 보신 분들은 열이면 열 모두 어머 저 집 어디야 하셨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천시 부발읍에 소재한 주택입니다. 생활권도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대형마트, 관공서 등이 모여있는 행정복지센터 소재지가 약 3km이고요. 이천 시내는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42번 국도가 약 3km, 그리고 성남 이천로인 3번 국도 IC가 약 6km 거리라서 교통 조건이 좋습니다. 또 지하철도 이용 가능한데요. 경강선 부발역이 약 4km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차량으로 10분 이내에 모든 생활 편의시설에 닿을 수 있습니다. 대지는 약 146평입니다. 태양광 패널 아래 부분의 그늘을 이용해 이렇게 테이블을 두고 쉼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원이 참 멋스럽게 가꿔져 있는데요. 정원 가꾸기 편하시도록 정원 수전이 알맞은 위치에 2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집 가까이에 하나, 그리고 지금 보이는 정원 끝부분에 하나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두 번째 정원 수전이 보이네요. 정원에는 다양한 과실수와 관상수, 야생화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 끝에는 자작나무도 심어져 있네요. 방문하시면 정원을 정말 신경 써서 가꾸셨다는 걸 온몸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원에는 다양한 정원 가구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아치 조형물을 지나면 주택 식당, 그러니까 다이닝룸에서 마주 보이는 정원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주차장 한 대 자리 좀 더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주차하셔도 집 안으로 바로 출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이 식당에서 바로 보이는 테라스인데요. 단지 끝부분이고 또 아래 토지와 단차가 있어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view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민트색 문은 보일러실 겸 창고 문입니다. 이 전면창은 안방창인데요. 이 창을 통해서 안방에서 바로 정원으로 나오실 수 있습니다. 다이닝 룸에도 폴딩 도어와 방화문을 설치해서 테라스로 바로 나올 수 있고요. 또 테라스 view도 프라이빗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확 트여 있는 가슴 시원한 view입니다. 그럼 잠시 정원을 감상해 볼까요? 주택 뒤쪽으로는 이동식 창고를 두어서 정원 가꾸기에 필요한 물품을 보관하기에 좋습니다. 주택 전면으로는 벽돌로 데크를 해서 관리하기에 편해 보이네요. 거실창 앞으로는 어닝을 설치해서 날씨에 구애 없이 정원이 있는 삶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현관에 포치 공간도 넓게 시공되어 있고 또 양면으로 트여 있어서 자유도가 높습니다. 현관이 넓은데요. 신발장이 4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중 슬라이딩 중문인데요. 유리 패턴이 다양하게 적용되어 있는 중문으로 디자인이 섬세하고 예쁘네요. 이 주택은 실면적이 약 65평이고요. 1층만 해도 46평으로 굉장히 넓은 실내 면적을 자랑합니다. 현관 좌측의 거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측면으로는 가로 채광창이 있고 전면으로는 넓은 거실창이 있어 채광이 좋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정원도 참 멋지죠? 1층에는 방이 3개, 화장실이 1개 있습니다. 영상에서 느끼시겠지만 이 집은 가구와 소품이 백미인데요. 주택 매매하시면 원하시는 경우 가구와 소품까지 모두 드립니다. 이런 가구, 소품이 가격도 상당하겠지만 사실 가격보다도 컨셉에 어울리는 조화로운 가구와 소품을 모으는 시간과 그 정성이 정말 값을 계산하기 어려운 거잖아요. 그런데 그 노력의 가치까지 한 번에 누리실 수 있다는 장점이 정말 크다고 생각합니다. 현관 우측으로는 두 번째 거실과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앞으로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파우더룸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보시는 장과 거울, 조명, 그리고 앞으로 등장하는 모든 가구와 소품 원하시면 드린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쪽으로 1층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환기창도 빼놓을 수 없겠죠. 안방 문은 wainscoting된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문이 부드럽게 열립니다. 안방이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요. 삼면으로 채광창이 있어서 아주 밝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창을 통해서 정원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경우 가구, 소품 다 드린다고 했는데요. 가구 중에서 침대는 제외라는 점. 침대는 아무래도 오랜 시간 누워있는 가구다 보니 드리기에는 좀 불편하다 하시네요. 안방 앞 복도에는 빌트인장이 5칸 되어 있고 또 복도도 넓어서 드레스룸의 역할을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맞은편으로는 두 번째 거실입니다. 지금은 게스트룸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메인 거실과 연결되어 있다 보니 거실의 용도로 또는 홈오피스나 서재, 작업실 같은 용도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두 번째 방입니다. 지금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창도 넓게 있고 또 면적도 넓어서 일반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방입니다. 이 방은 주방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거실을 지나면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이 공간 자체가 넓고 또 통로도 넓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요. 수납장도 열어두셔서 정말 넓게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에는 빌트인 드럼 세탁기가 있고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에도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2개 들어가고요. 주방에는 천창도 있어서 한층 더 밝은 빛에서 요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방 가구도 정말 예쁜 걸로 맞추셔서 공간이 더욱 멋스러운데요. 주방에서 식당 공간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소통이 가능하고 음식도 빠르게 나를 수 있겠습니다. 식당도 참 넓은데요. 이 앞으로 아까 보셨던 테라스가 있습니다. 폴딩 도어를 설치했고 또 방충망도 설치해서 창문 열어두시고 선선하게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이닝 룸이 굉장히 넓어서 이쪽에도 테이블 하나 더 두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세 번째 방이 있는데요. 층고가 조금 낮아요. 그런데 view도 좋고 해서 운동방이나 음악실, 취미방이나 공방처럼 사용하면 딱 좋아 보이는 방입니다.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방화문도 보이고요. 민트색 벽에 보이는 작은 문은 실내 창고입니다. 그럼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집이 넓다 보니 계단실도 넓은데요. 천장이 높아서 계단실이 답답하지 않습니다. 채광창도 길게 되어 있네요. 2층에는 방이 2개, 화장실이 1개 있습니다. 2층 첫 번째 방입니다. 다락방처럼 천장이 지붕을 따라서 사선으로 되어 있는 포근한 느낌의 방이고요. 면적은 넓은 편입니다. 좌우로 창이 있고 픽스창도 있어서 채광이 좋습니다. 반대편으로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두 번째 방입니다. 현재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창도 양면으로 있어 채광이 좋고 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는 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 전원주택 어떻게 보셨나요? 생활권이 편리한 위치라 지내시기 편할 것 같고요. 집과 정원이 예쁜 건 물론이고 주택 내 가구와 소품까지 원하신다면 모두 드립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집을 가꿔온 그 정성과 노력까지 모두 챙겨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장점이 극대화되는 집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관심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